여기는 경기도 수원의 폐여관.
폐여관입니다. 뒤에 입구가 보이죠, 여러분?
네. 폐여관.
봤죠? 귀신 손 방금. 자.
어딨어? 손이? 뭐야? 무섭네. 와. 문이 많다. 확실히 여관이라서.
네.
소리가 달려. 이러지. 이거 지금 침대 커버 있잖아.
네.
다 걷어하고 빼놓은 거야. 보이죠?
네.
수건하고, 수건하고.
침대 커버.
다쳤어. 너무 멀쩡해.
이게 너무 깨끗한데?
왜 인형이 있어?
인형.
여기 너무 멀쩡해. 내가 자 밑에 층만 습한 거라고.
예. 너무 깨끗한데 여기?
여기 인형이 있고 화장품.
화장품도 있어요, 여러분. 화장품.
여기 왔는지.
담배.
아니, 얼마 전까지 여기 누가 잤나 본데?
어?
피디님, 봐봐. 피디님, 이거 봐봐.
누가 잔 거 같아.
누가 잤어, 여기서. 이거 티슈잖아.
너무, 너무 깨끗해. 선생님, 여기 너무 깨끗해.
티슈 썼잖아.
너무 깨끗해, 여기.
이거 너무 깨끗해, 이상해.
애기도 있고.
애기가 아닌 인형이잖아.
아니, 인형도 있고.
<laughs> 애기.
여러분, 너무 깨끗해요. 보여드릴게요. 진짜 깨끗합니다.
아, 네, 귀신이 형이야.
엄청 깨끗하죠, 여러분.
사람 조심해야 돼.
비계 위치가 너무 바로 자다 일어난 것 같아.
아, 위험할 것 같은 느낌?
느낌 이상한데?
담배 꺼줘. 카페에서 담배를 안 꺼. 카페에서 담배 안 끄잖아. 이 방은 개판이야. 저 방은 안 그랬는데. 이게 무슨 냄새 나죠?
이 방은 좀 지저분합니다.
무슨. 이 방은 피디님 풀레가 나지 왜?
예. 플레이.
이 풀레가 나지 왜?
맞아.
왜 그러지? 누가 나쁜 짓 해서 왔어?
뭐 있어요?
귀신 있나 봐봐, 귀신.
귀신 있어요?
만져.
뭐라고?
핸드폰 만져줘.
핸드폰 만지는 소리 난다고요? 계속?
어? 방금 소리 났어. 소리 났어.
나와, 나와. 야, 나와. 소리 나지?
소리 났어. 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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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계속 찍어?
소리 났는데?
그러니까 또 발자국 소리 나지 않았어요. 우리 발자국 소리.
아니야, 우리 안내에서 가만히 있었어.
왜 가만히 있었어? 안 움직였어. 한번 다시 들어가 볼까요?
다시 가봐.
아니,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비계가요.
예.
방마다 다 다니나 봐. 비계가 금방 이렇게 겹쳐서 누워있던 자국이 있어.
응.
이불이 어떤 이불은 깨끗하게 잘 펴져 있다가 어떤 이불은 덮었던 현상이 나잖아요.
응.
그리고 물도 반 먹은 물도 반 먹었고 반은 채워져 있고.
응.
더 깬다 여기. 깬다고.
깨요?
우리가 폐 모텔이나 뭐 폐여관을 갔었어도 이렇게 리얼하게 물건이 있는 곳은 없었어요.
예. 맞아요.
그리고 노트북을 놔두고 갈 정도면 뭔가 있다는 거거든?
뭔가 있는 걸까요?
악기가 있을까? 나는 아까 본 게 시커먼 게 좋지 않았어요.
시커먼 게 받고 선생님은 누군가 쳤고 머리를.
나는 머리를 쳐서 들어가. 아까 지나가는데 피디님 뒤에 있었는데 내 머리를 툭 치고 하는 거야. 근데 안 보여.
응.
악기는 제일 무서운 거잖아.
그쵸.
자살기도 무섭거든. 이제 이 여관에 분명히 자살기가 있을 건데 자살기가 오래되면 악기가 된단 말이야. 그리고 눈에 지금 안 띄어. 아까 얘 여자애가 진짜 남은 있다.
제가 잠깐만 찍고 소리 나면.
이게 위험해. 위험하다. 위험. 가봐. 피디님 가봐.
네.
아, 여자 귀신이 안 보여. 아니, 씨발, 희한하게 새거 쑤세 주네.
왜요? 왜?
이불이 왜 나와 있어?
이불에 나와 있네?
나와 있네, 진짜. 이거 누가 때린 거야.
어디야?
이걸 뭘 끄는 거야? 사람이 없을 것 같아, 있을 것 같아.
또 위층에 있으니까 위층에 사람이 있겠죠?
어? 없으면 올라가지.
그 확실히 소리가 났어.
소리가 나. 아까 내가 그랬잖아. 핸드폰 보는 소리 난다 그랬잖아.
우리 피해 다니나? 혹시?
그런가? 쟤 또 왜 저래? 아, 깜짝이야. 아, 나 심장이 또 울어.
우리 피해 다니나 봐. 사람이.
그니까. 어? 또 말소리 들렸어.
뭐라고요? 안 들려.
여자애가 계속 요랬다 요랬다 하면서 우리를 마치 원숭이 보듯이 봐요. 아까 걔가.
뭐라고요?
그 여자애가 요렇게 이렇게 하면서 우리를 원숭이 보듯이 본대. 아니, 왜 이렇게 팔이 갑자기 아프냐? 올라가 볼까요?
네, 올라가 볼까요? 마지막으로.
올라가 볼까요?
마지막으로 올라가 봐요.
한층 올라가자. 피자국이야. 아, 피자국이야.
핏자국이다.
피자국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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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조심해. 스톱, 스톱.
핏자국인데?
피자국이야.
여러분, 이거 핏자국이에요.
피자국이야. 여기도 있잖아, 지금.
네, 핏자국이에요.
위험한데, 여기 지금.
핏자국입니다, 이거. 뭐야, 왜 위로 뚫어놨지?
몰라, 왜 들어온지 몰라. 아까 저한테도 소리 났어. 계속 뭔가 소리가 나.
왜요?
여기 누가 있나 봐.
왜요?
방을 안 쓰면 이렇게 넣는 거야.
그쵸, 방을 안 쓰면 저렇게 놓지 않지.
근데 우리가 갔던 데는 이불도 펴는 데도 있고 자던 곳도 있고 뭐가 있나 봐.
응. 응.
구신은 저러지 않지. 어?
아니야.
앞을 들고 있어 내가 지금. 뭐야 이거? 여기 특실이에요? 여기 특실. 어?
어, 뭐야? 어, 깜짝아.
여기 특실이지.
어우, 씨, 깜짝 놀랐어.
우와. 여기 특실이야. 그지? 응?
그래요, 맞아.
여기 스위트룸이야? 씨. 피디님, 얘 없어졌어. 향봉아! 향봉아! 야, 어떡해. 없어졌어. 향봉아! 야, 어디 갔어? 야!
어?
어딨어? 어?
아니야.
어디야? 큰일 났다.
빨리 여기서 좀 데려가
어디?
빼달래, 빼달래.
어딨어? 어딨어? 향봉아!
아저씨가 좀 있으면 온다고요.
어.
좀 데려가 주세요. 나 좀 데려가 주세요.
왜 이래?
진짜예요.
너 누군데?
아, 이렇게 빌게요. 제발 좀 데려가.
너 누구니? 너 누군데 자꾸 내 제자한테 다 들어가니? 너 누구야?
아저씨 좀 있으면 오거든요.
여기로?
네.
나쁜 아저씨야?
네.
너 이름 뭐야? 어, 너
저 아저씨가 나한테 야야라고 불러요.
야야?
아저씨가
어.
사람이에요.
사람이야?
근데 저를 데려와가지고 밥도 하고 청소도 하라고 하는데 내가 하는 건 못 먹거든요.
사람이래.
사람이래. 빨리, 빨리 풀어줘요. 빨리 풀어줘.
나 좀 데려가 주세요.
빨리 풀어줘.
야, 너 왜 혼자 다녀, 씨.
빨리, 밖에 소리 났어.
빨리 가. 뭔 소리야? 뭔 소리냐고 자꾸. 왜 이래? 어디서 난 소리야? 어?
야, 여기 살만하네. 지금 개밖에 안 다니나 봐, 여기. 너무 깨끗하잖아.
응.
1층 말고는.
아저씨가 사람이래.
사람이 영가를 잡아갖고 온 거야? 귀신을?
어떻게?
미친 거지.
걔가 하는 말이 아저씨가 귀신이 씌워가지고 자기를 잡아왔대. 자기가 여기 앞에서 차 사고 나고서 죽었대요. 근데 아저씨가 오라고 하길래 자기는 죽은 줄도 모르고.
얘 별로 안 이쁘게 생겼는데.
맞아요.
근데 별로 안 이쁘게 생겼어요. 몸매는 얘보다 좀 날씬한데 안 이쁘게 생겼는데 왜
네.
왜 몸매를 찍고 그래요.
풀어? 아, 진짜.
아니, 몸매 얘기하니까 찍어야지, 이게.
몸매는 얘보다는 날씬한데 안 이쁘게 생겼어요.
네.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냐고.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냐?
가봐요. 우리 위층도, 이게 몇 층이에요, 지금? 3층이죠? 4층도 있어요, 혹시?
5층에 6층이야 이거.
6층도 있다고?
아, 다리 아파 죽을 것 같아 나 지금. 씨.
하나만 더 올라가봐.
갑자기 올라가지 말래.
올라가지 말라는데.
올라가지 말래.
올라가지 말래요? 하나만 더 올라가자.
그 남자가
올라가지 말래요? 누가 올라가지 말래?
아까 여자애가
아까 야가.
귀신이? 여자애가?
아까 야가.
야가?
야야라고 부른대잖아.
어?
바로 위에서 쿵쿵 소리 난다니까요.
알겠어. 한 층만 더 가보자. 마지막으로. 그래도 4층이 죽음의 4층 가봐야지.
저는 또 뭐야?
안 돼. 야, 여기 거의
이 마지막 층이네? 4층이?
야야 올라가지 말라고 그러니까요.
왜요? 내가 볼게.
더 좁아. 복도도 좁고.
여기 그 아저씨가 있다는 그 방 아니야, 혹시?
아, 야야가 올라가지 말래요.
어, 깜짝아, 씨.
집어 들었을까?
뭐야?
집어 들었을까? 지금 귀신이 보이는 게 아니고 내가 뭐 여기 혼자서 지나간 거 있는데 귀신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응.
야, 향구아, 너 혼자 다니지 마. 여기 지금 지나갈 때 훅 지나간 게 있었거든? 너 어디니?
어디 있어요?
얘 너, 어? 여기 오래 되는 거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뭔 소리야? 아니, 왜 제일 먼저 도망가고 원래 제일 먼저 가야지.
빨리, 빨리.
뭐야, 뭐야.
어디야? 아, 여기 아니잖아, 여기 아니잖아.
와, 뭐야, 근데 너? 지금 그림자 있어, 여기. 빨리 가. 뭔 소리였어, 근데? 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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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무슨 소리야, 나. 와, 갑자기 소리가 나. 와, 씨. 뭔 소리야?
저 던졌죠?
누가 던졌어?
이거 왜 들고 왔어? 빨리 놓고 와, 빨리.
이거 놓고 와. 와, 씨.
사람 있어.
사람 있어. 나 깜짝 놀랐네. 나 심장이 벌렁거린다, 씨. 아, 세 방만 더 보면 되는 거였는데. 와. 야, 야가 올라가지 마. 나 도가니야. 지금 보고 있을 거 아니야, 어디서.
보고 있겠지, 어디서? 어? 옥상.
아, 그거 키면 보고 있겠냐, 우리를? 뭐 던졌지, 우리한테.
와, 와, 와. 일단 멀리 떨어져 봐요.
빨리 가.
멀리 떨어져 봐.
안 돼. 아, 나 다리가 떨려.
어, 깜짝아, 아이씨. 아씨.
내가 그런 거 아니라니까. 이거 뭐야?
사람 살아. 야, 인사, 선생님 인사.
여러분, 폐여관에 사람이 있습니다. 4층이었지, 아까.
예, 4층이요.
4층에, 야, 옥상에 뭐가 왔다 갔다 했다, 야, 좀 전에. 뭐 있어. 우리 피해서 다녔나 봐.
그러니까 2층에 있다가 3층 갔다가 4층에서 끝에 있으니까 던진 거야.
와, 사람 무서워. 3층 올라가고, 이게 카페트가 깔려서 소리가 안 나잖아.
예.
하여튼 위험했습니다, 여러분.
예.
어쨌든 우리 도망 나왔고, 소름은 계속 쭉 됩니다. 출발. 아, 빨리 가.